블랙록의 일경원 자금을 등에 업고 수천 배 상승이 예상되고요. AI 메타를 지나서 새로운 상승 메타를 이끌 걸로 예상되는 RWA 저평가 코인 top5 오늘 알아보도록 할게요. 올해 코인 상승을 이끈 첫 번째 테마가 약 20배 폭등을 보였었고요. AI 코인은 15배 상승을 보인 반면에 RWA 메타는 약 2.5배의 상승률밖에 만들지 못했습니다. 이 RWA로 몰리는 엄청난 기대감과 자금의 규모를 봤을 때 앞으로 15배나 상승했던 AI 메타와 같이 이 RWA도 더 크게 상승하면서 코인 시장을 새롭게 주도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큰 이유는요. 블랙록이 RWA 사업을 위한 펀드를 출시하면서 공격적인 사업 의지를 표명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블랙록의 행보에 주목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블랙록은 10조 달러, 한화로는 1경 4,500조 원이 넘는 자산을 운용하는 기관답게 세계 1등 거대 자산 운용사이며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로 비트코인의 상승 랠리를 이끈 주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10조 달러, 약 1경 4,500조 원은요. 한국의 GDP의 7배에 해당하는 규모예요. 엄청나죠? 이런 엄청난 규모의 자금을 운용하는 블랙록이 RWA를 위한 이더리움 기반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했고요. 이 RWA 시장은 2경 원 규모까지 성장시킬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블랙록의 RWA에 대한 투자 사실이 공개되면서 실제로 RWA 메타에 속한 코인들이 단기간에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는요. 블랙록 뉴스 이후로 200% 상승했고요. 엘리시아 코인은 일주일 만에 210%, 폴리메시는 해당 뉴스 이후 보름 만에 250% 급등이 나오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RWA가 대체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RWA는 실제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자산들을 토큰으로 분할 발행해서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실에 있는 채권, 부동산, 예술품 이런 다양한 자산들을 토큰으로 변형해서 세계 어디서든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모나리자의 경제적 가치는 40조 원이라고 해요. 개인들은 이거를 소유하고 싶어도 너무 비싸고 고액이기 때문에 소유할 수가 없죠. 하지만 모나리자의 지분을 여러 개로 토큰화, 즉 쪼개서 투자할 수 있도록 만든 게 바로 RWA입니다. 이 RWA의 장점은요, 24시간 동안 거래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싼 예술 작품을 단돈 10,000원으로도 투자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자산시장에 새로운 유동성을 주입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투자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모든 거래 내역을 블록체인에 저장하기 때문에 위변제가 불가능하고요. 정보의 투명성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많은 장점으로 많은 코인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받고 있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떤 RWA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될까? RWA 코인이라고 네이버와 구글에 검색만 해도 정말 많은 코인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투자할 만큼 실질적인 가치가 있고 유망하지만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찾는 건 쉽지가 않죠.
그래서 오늘은요, 유망하지만 저평가돼 있는 코인 RWA 코인 top5를 공개해 드릴 거고요. 뒤로 갈수록 더 큰 상승률이 나올 걸로 기대하고 있는 코인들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코인은 체인링크입니다. 이 체인링크는요, 블록체인의 오라클 서비스로 많이 알려져 있죠. 이걸 통해서 체인링크가 하는 일은요, 마치 등기소의 역할과 비슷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부동산 매매를 할 때 매매 정보를 등기소에 등록을 하죠. 마찬가지로 정보를 블록체인에 기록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 기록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체인링크입니다. 즉 다시 얘기하자면 현실 세계에 있는 정보들을 블록체인 세계로 연결시켜주기 위한 중요한 일을 이 체인링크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체인링크는요, 이런 잠재력을 인정받아서 국제 금융 시스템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는 스위프트와도 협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상호 운용성 테스트에 성공했다라는 소식이 보도되기도 했어요. 이 스위프트는요, 국제 송금을 할 때 형성되는 은행 고유의 코드 값을 부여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해요. 이 고유 코드는요, 사람으로 따지면 주민등록번호와 같은 역할을 할 정도로 매우 중요하게 다뤄지는데요. 국제적인 규모가 어마어마한 만큼 그 역할을 담당하는 스위프트와의 협업이 체인링크의 잠재력을 크게 보여줄 걸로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코인은 아발란체 코인입니다. 아발란체는요, 최근에 JP모건이 오닉스라는 자산 토큰화 프로젝트를 발표하면서 그 블록체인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파트너로 선정되기도 했어요. JP모건이라는 미국 최대 은행의 선택을 받은 만큼 JP모건을 추종하는 다른 기관들의 엄청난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기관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될 걸 예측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최근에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 메이플스토리 유니버스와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추후 블록체인 생태계 확장, 기술 관련 협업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나갈 걸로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RWA 코인은 온도 파이낸스입니다. 기존 금융시장에는요, 국채라던가 머니마켓과 같은 일부 금융상품들은 기관 투자자들한테만 허용되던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토큰화하면서 일반인들도 투자에 참여할 수 있도록 새로운 서비스를 오픈한 게 바로 이 온도 파이낸스입니다. 이걸 일반 투자자는 물론이고요, 기관에서도 엄청난 성과로 인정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앞서서 제가 RWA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유동성 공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 온도 파이낸스가 이 프로젝트를 오픈하면서 거대 자산을 토큰화했고요, 이 유동성을 공급했다라는 좋은 사례를 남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유동성이 공급이 됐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보게 되는 게 누구예요? 바로 기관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기관들에서 엄청난 파트너십 요청이 쇄도합니다. 그 첫 번째로 들어왔던 곳이 바로 그 이름도 유명한 블랙록이고요. 뿐만 아니라 골드만삭스, 브릿지워터까지 이런 월스트리트 최강의 펀드들이 협업을 요청해요. 그러면서 파운더스 펀드, 판테라, 그리고 코인베이스로부터 투자 유치에 성공을 하죠. 기관들의 사랑을 받는 코인이 바로 이 온도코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번째 코인은요, 바로 메이커다오입니다. 메이커다오는 DeFi 플랫폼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고요.
기존의 은행들처럼 담보를 잡고 대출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예요. 여기서 담보가 되는 물건이 바로 암호화폐가 되는 거죠. 이렇게 DeFi 프로젝트들은요, 현실 은행과는 관련 없이 자체적으로 금융 시스템을 갖춰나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RWA를 통해서 현실 자산의 블록체인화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토큰이 발행된 이후에는 DeFi 시스템을 이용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메이커다오는요, 중국의 거대 자본 유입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홍콩에는 대표적인 가상자산 거래소인 해시키 그룹이 있죠. 이 해시키 그룹의 해시키 캐피탈도 이번 홍콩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하면서 주목을 받았었는데 이 해시키 그룹이 현물 거래형 토큰을 21개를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 포함된 토큰이 바로 이 메이커다오예요. 중국 자본의 유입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코인은요, 이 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현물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코인이고요. RWA, 웹3, 중국까지 묻어있는 엄청난 코인이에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을 이끄는 메타가 RWA, 웹3, 중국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업비트 현물 상장 시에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 여러분들 하루 만에 막 몇백 퍼센트 상승하는 상장 빔을 쏘는 코인들을 보면서 아, 저걸 미리 사뒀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지금 기회가 왔어요. 그래서 이거 개인적으로 저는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코인이고요. 최소 1000% 이상의 수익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누는 코인으로 남기겠습니다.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화면에 제가 띄워드린 번호 010-7683-0944 제 번호로요. 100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코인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저도 이미 조금 사둔 코인이고요. 전부 코인명까지 공개를 지금 다 해버리게 되면 아, 이걸로 자꾸 장사하고 사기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요건 좀 양해를 해주시길 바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 010-7683-0944 번호로 100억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다 공개해드리겠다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